어느 날. 아까 출발했다며 왜 이제 와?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많이 시장하셨어요? 그러면 뭐라도 드시지 그러셨어요. 누가 배고프대? 장 봐서 온다는 사람이 소식도 없고 오지 않으니까 그랬지. 어머니가 시키신 게 많았어요. 빠짐없이 사느라 마트 갔다 없어서 시장도 들리느라 늦었죠. 그게 뭐 많다고 하여간 빠릿빠릿하질 못해. 여기서 이럴 시간 없고 어서 밥 먼저 앉혀라. 전기밥솥에 하지 말고 압력밥솥에 밥하고. 누구 와요? 무슨 날도 아니고 할 거 많은데 압력솥에 언제 밥해요? 밥은 전기밥솥에 할게요. 얘는 하라면 네 하고 하면 되는 거지 뭔 말이 그렇게 많아? 어른이 시키면 네 해야 복이 온다고. 너 설마 하록이가 말할 때도 또박또박 안 해다 뭐다 네 의견 이렇게 다 내는 거 아니지? 뻔하지. 시애미 앞에서도 이러면 하록이 쥐잡듯이 잡는 거 아니야? 상놈의 집안도 아니고 그러는 거 아니다. 자고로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하는 거야. 잔말 말고 압력솥에 밥부터 올려. 엄마, 나왔어. 언니도 왔어요? 그래, 그래. 오는데 안 피곤했어? 올 때 속 울렁거리거나 그런 건 아니고 또 뭐 먹고 싶은 건 없고? 어, 없어. 아까 엄마한테 말한 게 다야. 아, 배고프다. 밥 다 됐어? 금방 해서 줄게. 조금만 기다려. 예, 너는 뭐 하고 있어? 밥부터 안 차리고 내가 몇 번을 말해. 느려 터져서는. 내가 시켰을 때 했으면 벌써 밥은 다 했겠다. 어머니가 드시고 싶은 게 아니라 아가씨가 먹고 싶단 거였어요? 누가 먹으면 어떠니? 넉넉하게 음식해서 남으면 너 갈 때 싸가면 되는 거지. 그리고 서 있지 말고 들어가 밥부터 얹으라고 내가 몇 번을 말해. 아이고, 속 터져. 지은아, 앉아있어. 엄마가 금방 해서 줄게. 네 언니가 밥했다간 애 낳고 밥 먹겠네. 이 년 뒤. 어머니, 저 왔어요. 그래, 어서 들어와라. 올 때 많이 더웠지? 네, 늦더위가 한여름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 어서 앉아라. 넣으면 면 넣으려고 물 끓이고 있었어.
감사해요. 그렇지 않아도 어머님이 해주시는 비빔국수 먹고 싶었는데. 그래, 그래. 날 더운데 먹고 싶은 거 먹어야 건강하게 여름 나는 거야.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해줄게. 비빔국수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어머님은 안 드세요? 난 진작 먹었어. 뭐 더 먹고 싶은 건 없고? 어때? 입맛엔 맞아? 네, 맛있어요. 엄마, 나왔어. 아가씨 오셨어요? 네, 언니도 있었네요. 네, 어머님이 비빔국수 해주신다고 오라셔서요. 아가씨는 식사하셨어요? 아니요, 아직이요. 친구들이랑 약속 있거든요. 그래, 그래. 약속 한시라며. 어여 나가. 늦겠다. 응, 엄마, 부탁해. 예서 나 가면 이유식 먹이고 낮잠 재워야 해. 두 시 넘어서 재우면 밤에 잠 안 자니까 꼭 두 시 전에 재우고 한 시간 넘어서 밤에 안 잔다고 난리치니까 세 시면 꼭 깨워. 알았지? 그래, 그래. 걱정 말고 어서 나가. 맛있는 거 먹고. 알았어. 나갔다 올게. 그래. 차 조심하고. 얘, 너는 아직도 먹니? 네? 얘는 진짜 눈치가 없는 건지 아님 진짜 머리가 좋아서 일부러 모르는 척하는 건지. 됐다. 모르면 가르쳐야지 별 수 있니? 뭘 그렇게 놀란 눈으로 쳐다봐. 예서 이유식 먹이라잖아. 아까 못 들었어? 들었어요. 어머님이 보기로 하신 거 아니에요? 예. 내가 나이가 몇인데 이 나이에 애를 보니? 그리고 너는 애 안 가질 거야? 미리 육아 연습도 하고 좋지 뭘 그래. 친구 중에 결혼한 친구도 없다며? 이건 돈 주고도 못하는 연습이야. 그러려고 저한테 뭐 먹고 싶은 거 있냐고 물으셨던 거예요? 얜 또 무슨 소리를 그렇게 해? 너는 너고 지은이는 지은이지. 누가 들으면 나 아주 나쁜 시어머니겠다. 그런 거 아니니까 국수 다 먹었으면 치우고 예서 이유식이나 먹여. 난 좀 자야겠다. 국수 끓이느라 뜨거운 데 서 있었더니 진이 다 빠지네.
한 달 뒤. 진짜 자기 반찬 가게 할 생각 없어? <laughs> 됐어. 장사는 무슨. 웃지만 말고 진지하게 생각해봐. 내가 여간 입이 까다로운 게 아니거든. 그런데 자기네서 점심 먹은 날은 계속 그 반찬 생각나. 원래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밥이 남이 해준 밥이라잖아. 자주 해줄 수 없어도 먹고 싶을 때 말해. 해줄게. 나 혼자 먹기 아까워서 그렇지. 나 아니고도 자기 반찬 맛있다는 말 많이 듣지 않아? 남편은 뭐래? 남편은 회사 다니니까 더 잘 알 거 아니야. 남편이요? 그래, 남편. 원래 회사 다니면서 밥 사 먹는 남편이 말해주는 게 진짜지. 딱히 물어본 적 없는데 반찬 투정하는 성격도 아니라서. 어머, 진짜 모르나 보네? 자기 음식 솜씨 있는 거 진짜 몰라? 그냥 엄마 하던 대로 하는 건데 그렇게 맛있어요? 그렇다니깐. 나도 입이 깐깐해서 맛있다고 말하는데 별로 없거든. 맛있게 먹은 집도 두 번째 가면 그냥 그렇더라고. 근데 자기는 아니야. 먹을 때마다 맛있어서 솔직히 남은 반찬 싸가고 싶은 적 한두 번이 아니라고. 그 정도예요? 그래, 진지하게 고민해봐. 내가 단골들 쫙 끌어올게. 한두 번 말하는 것도 아니고 종종 이렇게 장사하라고 말하는 거 보면 정말 내가 음식을 잘하나? 엄마가 해주는 거에 비하면 아직 그 맛 안 나는 것도 많은데. 며칠 뒤. 와, 오늘 무슨 날이야? 아니, 날은 무슨. 그런데 웬 반찬이 이렇게 많아? 진수성찬이 따로 없네. 아니면 오늘 누구 와? 아니, 아무도 안 와. 이거 맛 좀 봐봐. 어때? 조리 방법을 바꿨는데 괜찮아? 누가 오는 것도 아니고 무슨 날도 아닌데 이렇게 많이 했다고? 이거 다 나 혼자 먹으라고? 남으면 냉장고에 두고 며칠 먹으면 되는 거지. 뭐가 문제라고. 좋아서 그렇지. 요즘 기력이 딸려서 몸보신하고 싶었는데 오늘 제대로 먹어봐야겠다. 뭐야. 그럼 평소에 제대로 못 먹었다는 거야? 무슨 소리야. 말이 그렇다는 거지. 내가 밖에서 밥 잘 못 먹고 다니는 거 다 당신 때문이야.
그게 왜 나 때문이야? 별게 다 내 핑계야. 당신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해주니까 그렇지. 식당 밥 정말 별로야. 맛있는 곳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보다 더 어렵다고. 그래? 그렇다니깐. 내가 말 안 했나? 점심 먹을 때마다 진짜 먹기 힘들어서 빨리 퇴근하고 싶다고 말하거든. 그러면 주위에서 대체 와이프가 얼마나 요리 솜씨가 좋으면 그러냐고 난리도 아니야. 그랬어? 그런데 왜 나한테 그런 말 한 번도 안 했어? 꼭 말해야 하나. 남자는 말보다 행동. 몰라? 내가 한 그릇 먹은 날 있어? 매일 두세 그릇 먹지. 연애할 때 떠올려봐. 나 데이트할 때도 한 그릇 이상 먹은 적 없어. 연애할 때? 그, 그러네? 그럼 나 장사나 할까? 무슨 장사? 반찬 가게. 반찬 가게? 갑자기? 갑자기가 아니라 계속 생각했던 거야. 동네 엄마들이 간혹 우리 집에서 밥 먹고 나면 장사해볼 생각 없냐고 하도 그래서 처음엔 얻어먹은 거 미안해서 그런 줄 알았거든. 아무리 얻어먹은 게 미안해도 장사하라고 할 정도면 진짜 맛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서 나도 장사나 해볼까 해서. 그런데 왜 반찬 가게야? 당신 찌개도 잘하고 찜도 잘하잖아. 식당해도 될 것 같은데. 식당은 사람 써야 하고 신경 쓸 게 많을 것 같아. 반찬 가게는 그냥 아침에 내가 좀 더 일찍 나가서 반찬 싹 다 만들고 오후엔 팔면 되니까 그게 더 나한테 맞을 것 같아. 그래, 당신 성격 생각하면 그게 더 맞는 것 같다. 해봐. 진짜 잘 될 거야. 내가 장담해. 이 주 뒤. 요즘 너 가게 보러 다닌다며? 네, 반찬 가게 한번 해볼까 해서요. 여자가 밖으로 나돌기 시작하면 집안이 망하는 건데. 요즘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요. 그리고 하록씨 혼자 번 돈으로 생활하기 어려워요. 애라도 태어나면 두 배로 돈 들 텐데 뭐라도 해야죠. <clears throat> 그러면 가게 명의는 우리 하록이 이름으로 해라. 그게 무슨 소리예요? 하록 씨가 하는 가게도 아닌데 왜 하록 씨로 계약해요? 너는 무슨 여자가 그렇게 드세니? 이러니까 집안꼴이 제대로 돌아가겠냐고. 여자가 밖으로 나돌면 바가지 깨진다는 소리 못 들어봤어?
네, 처음 듣는 이야긴데요. 무슨 조선시대도 아니고. 그런 말하고 다니면 큰일 나요, 어머니. 너 내가 뭐라고 했어? 어른이 말하면 네 하는 거랬지? 여자가 시집 오면 괜히 그 집 귀신 데려가는 줄 알아? 세상 법이 어떻든 가족이 되었으면 그 집 법을 따르는 거야. 너 돈 벌고 싶어서 장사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요? 그러니까 내 말 들어. 다른 집은 모르겠고 우리 집은 그렇다. 내가 누누이 말했잖니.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고. 네 이름으로 해서 가게 말아먹을 일 있어? 하록이 명의로 해. 그래야 가게를 하더라도 잘 되는 거야. 하록 씨가 보태준 것도 없는데 왜 하록 씨 명의로 해요? 뭐 보태준 게 없어? 너 결혼하고 딱히 벌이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결혼 전에 모은 돈 해봤자 얼마나 된다고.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어? 차라리 귀신을 속여. 어디서 입에 침도 안 마르고 이 시애미를 속이려 해? 하여간 내 말대로 해. 알았니? 잠시 뒤. 하여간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고 내가 그렇게 말해도 못 알아들어. 여자가 사업한다고 나들면 사기꾼들이나 꼬여들고 집안 말아먹기 딱 좋은 거 몰라? 여자는 사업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 그래. 이제야 말이 통할 것 같구나. 당연하지. 그러니까 가게 명의는 하록이 명의로 해. 그래야 남자 기운 받아서 일이 술술 풀리는 거야. 알았지? 아, 그래서 아가씨가 망했구나. 그건 몰랐네요. 뭐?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아가씨가 꼬꼬대거리면서 설쳐서 사업이 망했잖아요. 저한테만 하록씨 명의로 하라고 하지 마시고 아가씨한테도 알려주시지 그랬어요. 그렇게 설치다 사업 다 말아먹는다고요. 비교할 걸 비교해야지. 너랑 우리 지은이랑 같아? 뭐가 다른데요? 같은 여자 아니에요? 서, 설마 아가씨의 성 정체성에 혼란이라도 온 거예요? 미쳤니? 얘가 정말 못하는 소리가 없어. 우리 지은이는 어릴 때부터 모험심이 많았어. 또래 남자애들 심부름꾼으로 데리고 다닐 정도로 사업가 기질도 다분했다고.
어머, 요즘 시대면 학폭으로 난리 나는 거 아니에요? 예, 너 말 조심해라. 아 다르고 어 다르고 사업가 기질로 따르는 남자애들이 많았던 거지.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 그걸 그렇게 생각하는 네가 이상한 거다. 여하튼 우리 지은이는 실패했어도 다시 일어서래야. 너랑은 태생이 다르다고. 어디서 비교질이야? 잠시 뒤. 어머니가 뭐라고 하셔도 저 하록씨 명의로 못해요. 가게 차리는 비용 전부 친정에서 빌려주셨어요. 친정에서 빌렸던 어디서 빌렸던 사업 운 좋게 하려면 우리 하록의 명의로 하라고. 왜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들어? 친정엄마 은퇴 자금 저한테 빌려주신 건데 왜 하록씨 명의예요? 그럴 거면 어머님이 돈 보태주시던가요. 내가 왜 내 돈을 너한테 보태니? 그리고 애가 이렇게 몰라요. 결혼하면 너희 둘만 합쳐지는 거니? 양가도 합쳐지는 거 몰라서 그래? 양가 부모까지 한 가족인 거야. 요즘 누가 친정 시댁을 나누니? 며느리도 딸처럼 생각하는 마당에. 참나, 며느리도 딸처럼 생각하신다면서 아가씨만 감시고 도시는 거예요? 서운하게 생각할 것 없어. 내가 진짜 너 딸처럼 생각해서 그래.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 없다지만 손가락 길이가 다 똑같아. 생긴 건 또 어떻고. 타고난 기질이 그렇게 다르다. 그러니까 어머님 말씀은 아가씨는 사업 말아먹어도 다시 일어설 대단한 사람이고 저는 능력 있어도 사람 말아먹은 사람이니 남편 명의로 가게 차리라고요? 그래, 이제야 말이 통하네. 다 너를 자식처럼 생각하니까 네 기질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그런데 너는 어떠니? 친정에서 준 돈이에요. 인정머리 없게. 그래도 저 그렇게 못해요. 제가 장사할 거고 하록 씨가 도와주거나 하는 것도 아니니까요. 너는 장사하겠다는 애가 돈 벌고 싶은 건 맞니? 가게 명의를 하록이로 하면 걔가 신경 쓰지 안 쓰겠어? 막말로 이혼할 것도 아니면 명의가 뭐 그리 중요하니? 오히려 책임감 가지고 일 돕게 만들고 일석이조 아니니? 이렇게 어리숙한 애가 무슨 장사를 한다고?
그날 저녁. 화났어? 몰라. 왜? 무슨 일인데? 퇴근하고 사람이 들어왔는데 왜 본체만 채? 나 뭐 잘못한 거 있어? 몰라. 정확히 말하면 당신 잘못은 아닌데 당신까지 꼴 보기 싫어지려고 해. 왜? 무슨 일인데? 어머니가 뭐라는 줄 알아? 가게 당신 명의로 하래. 왜? 내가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왜 내 명의로 하래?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고. 남자 명의로 해야 안 망하고 장사 잘 된다고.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지은이는 사업을 그렇게 말아먹어도 사업자금 잘만 대주시면서 당신 가게 자금 장모님이 해주셨다고 말하지 그랬어. 왜 말 안 했겠어. 그런데도 그래? 신경 쓰이지만 배 아파서 그럴 거야. 지은이는 이렇다 할 사업 아이템도 없는데 사업병 걸려서 그 난리를 치잖아. 그 소리만 했다는 줄 알지? 다른 소리도 했어? 뭐, 또 무슨 소리를 했는데? 막말로 이혼할 것도 아니면서 가게 명의가 뭐가 중요하냐고 하시더라. 뭐, 뭐라고? 곧 죽어도 가게 명의 당신 이름으로 하라는 거지. 그래서 뭘 했는데? 뭐라긴 뭐래. 당신이 가게 할 것도 아니고 가게 자금 친정 엄마가 줬으니 정 원하시면 어머님께 돈 달라고 했지. 잘했네. 그래도 가게 내 명의로 하면 어머님 거품 물고 쓰러지시겠지. 그 꼴 안 보려면 우리 이혼해야겠네. 농담이라도 그런 말 하지 마. 엄마는 내가 알아서 할게. 잠시 뒤. 이 시간에 어딜 가? 설마 어머니네? 어. 늦었어. 내일 이야기해. 오늘 이야기 하나 내일 하나 뭐 달라진다고. 오늘 해야 돼. 달라질 게 왜 없어? 뭐가 달라지는데? 적어도 우리 마누라 속은 풀리겠지. 됐어. 이미 풀렸으니까 그만 가. 뭐 좋은 소리 듣는다고 이 시간에 거기에 가. 걱정하지 말고 옆에서 구경이나 해. 우리 엄마처럼 내로남불하는 사람한테는 하나씩 알려줘야 해. 네가 늦은 시간에 웬일이냐? 엄마 대체 왜 그래? 내가 뭘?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것도 아니고 잘 시간에 갑자기 쳐들어와서 뭐라는 거야? 너 술 마셨니?
엄마, 미니 보고 가게 명의 내 앞으로 하라고 했다며? 아, 그래. 내가 뭐 못할 말했어? 그것 때문에 이 밤에 이 난리를 치는 거야? 이혼할 것도 아니면서 명의 가지고 피곤하게 군다고 그랬다며? 그, 그런 말도 해? 얘는 여자끼리 한 말을 그렇게 생각 없이 전해서 이 사단을 만드는구나. 얘, 너랑 독립운동은 못하겠다. 민이랑 독립운동을 왜 해? 앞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마. 나 없는 데서 만나지도 말고 궁금해하지도 마. 그 말했다고 며느리 있는데 남처럼 살라는 거니? 너 그게 지금 이 애미한테 할 소리야? 얘, 너 입 있으면 말해봐라. 네가 시켰니? 애꿎은 민이 잡지 마. 나는 눈 없고 귀 없어? 됐고, 나 이혼하면 엄마가 나 밥 해주고 빨래해주고 그럴 거야? 내가 왜 그 짓을 해? 나 너 다 키웠다. 이혼하더라도 네가 해야지. 다 늙은 애미 부려먹을 생각부터 하고. 근데 너 이혼하게? 엄마가 나 밥 해주고 빨래해주고 뒤치다꺼리 해줄 거 아니면 민이 건드리지 마. 나 엄마가 해주는 밥보다 민이가 해주는 밥이 훨씬 더 맛있고, 민이가 능력 되니까 자기 명의로 가게 얻어서 장사할 생각도 하는 거지. 나 거기에 지분 일도 없으니까 괜히 그런 걸로 민이에게 왈가왈부하지 마. 창피한 줄 알아. 엄마 아들 못 낳아서 며느리가 고생하는 거니까. 세 달 뒤. 어머니, 이 시간엔 웬일이세요? 오픈식 때 오라고 해도 안 오시더니. 그 사단을 내고 얼마나 장사 잘 되나 구경 왔다. 반찬 꼴이 이게 뭐니? 내가 뭐랬니? 네 명의로 하면 이 꼴 난다고 했지? 아, 가게 반찬 없어서 그러세요? <laughs> 가게 반찬 없어서 그러세요? 꼴에 자존심은 있어서 왜? 이미 다 팔린 거예요? 뭐 이런 소리라도 하게? 그게 사실인데요? 예, 장님이 와서 보더라도 장사 안 되는 줄 뻔히 알겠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아직 저녁 장사하려면 시간이 남았는데 해도 안 진 오후에 이미 다 팔렸다는 게 말이 돼? 너 내가 우습니?
저희 가게는 예약제예요. 주변에 아파트가 많아서 맞벌이 가족이 많거든요. 퇴근하고 오면 반찬 나가고 없으니까 어플로 미리 주문해놓은 단골들이 많아요. 그, 그게 무슨 말이야? 주, 주문을 해먹다니? 제가 아침마다 오늘 반찬 뭐 했는지 인터넷에 올리거든요. 그럼 먹고 싶은 거 미리 결제해서 주문해요. 그럼 전 그거대로 따로 포장해두고요. 손님들이 퇴근하고 찾아가는 형식이에요. 여기 보세요. 여기 포장돼 있는 비닐들이 다 팔린 거 싸놓은 거예요. 뭐, 뭐라고? 그, 그럼 하루 매출이 얼만데? 매출은 천만 원이 넘는데 재료비나 월세 공과금 빼면 오백 좀 넘어요. 혼자 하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 내일부터 사람 오기로 했어요. 사, 사람도 써? 너, 너구나. 네가 우리 딸 운을 빼앗았어. 네? 제가 왜 아가씨 운을 빼앗아요? 같은 집안에 사업하는 사람이 둘이나 될 수 없잖아. 네가 우리 딸 운까지 다 빼앗아가니까 지은이가 매번 사업이 안 되는 거지. 이거 봐라. 너는 우리 지은이 옷을 빼앗았으니까 차리자마자 대박 나는 거 아니야? 그런 말이 어딨어요. 언제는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더니 이젠 제가 아가씨 운을 빼앗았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거 봐, 이거 봐. 뭘 잘했다고 또박또박 지 할 말하며 시애미 우습게 보는 것 좀 봐. 이러니 집안은 다 빼앗아가지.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아? 내 딸은 빼앗아간 거 내가 다시 찾아줄 거야. 뭐 하는 짓이에요? 이미 팔린 반찬이라고 말했잖아요. 그만하세요. 뭘 그만해? 이게 팔렸는지 안 팔렸는지는 내 알게 뭐야. 이딴 것 때문에 우리 딸이 하는 일이 안 되는데. 그, 그만 안 하시면 저도 어쩔 수 없어요. 그만하시라고요. 아이고, 이게 이제 사람을 쳐? 눈에 아주 뵈는 게 없구나. 아이고, 아이고, 집안 말아먹는 것도 모자라 이젠 사람까지 잡아먹네. 그 후 그 사건을 계기로 시어머니와 연을 끊었어요. 가게는 입소문을 타고 더욱 번창해 체인까지 내게 되었고요. 신우는 또 사업이 실패했다는 소식이 들렸지만 이제 남편도 저도 더 신경 쓰지 않아요. 알고 보니 남편도 신우만 감싸는 시어머니 덕에 어릴 때부터 내심 서운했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의 그릇된 편견과 간섭에서 이제 벗어나 진정한 우리 부부의 삶을 시작하려 합니다.